시간을 끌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진아 목사입니다. 취임사 항상 기뻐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저희가 표를 갖고 올해는 가기로 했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그냥 간단히 지나가려고 그랬는데요. 우리 이임사를 우리 목사님께서 너무나 잘해주셔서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배고프시더라도 조금 네, 제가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미주 한인 여성 목회자 회원 여러분, 또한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전서에 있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코비드 나인틴으로 온 세상이 혼란에 빠져있는 이 팬데믹 상황에서도 우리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머리카락, 머리카락까지 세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얼마나 잘 아시겠습니까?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슬픈 일을 당해도 어려운 일을 당해도 우리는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미주 한인 여성 목회자 협의회에 나아갈 길이 무엇인지 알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며 우리의 책임을, 소명을 다하여 이끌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며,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며, 옛날에 졸업식 때마다 불렀던 노래거든요. 그 옛날 졸업식에서 부르던 이 노래가 있습니다. 얼마나 정겹고 온 학교가 가족처럼 느껴지는 가사인가요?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달려들어 화목을 깨고 흩어지게 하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본분을 지켜 수많은 사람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야 하는 사명자입니다. 이천십칠 년 비엠더블유 댈러스 마라톤 대회에서 결승선, 결승선을 백팔십 미터 남겨두고 일 위로 뛰고 있던 선수가 다리에 힘을 잃고 넘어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뒤를 바짝 달리고 있던 열일곱 살 고교생 선수 아리아나 루터먼은 우승 메달을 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얻-, 얻게 되었지만 그녀는 일 위 주자, 주자를 앞서지 않고 넘어진 선수를 일으켜 비틀거리는 선수를 붙들며 격려했습니다. 거의 다 왔다. 너는 할 수 있다. 결승선이 눈앞에 있다. 아리아나 루터먼은 결승선 테이프를 자기가 일 등을 하지 않고 양보하고 자기는 이 등을 했습니다. 관중들이 일제히 환호와 박수갈채를 이 위를 차지한 아리아나 루터먼에게 보냈습니다. 어린 소녀가 한 행동은 모든 사람들에게 큰 존경심과 감동으로 기억된 일입니다.
예수님의 피맺힌 소원과 명령이 바로 선교인 것입니다. 이 지구상에는 굶주리고 헐벗고 굶는 민족들이 너무나 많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모르고 그대로 지옥으로 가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그 영혼들을 위해 우리는 힘을 다해 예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선교하고 전도하여 하늘나라 확장을 위하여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 십삼 회기를 맞이한 우리 미주 한인 여성 목회자 협의회는 힘차게 달리며 주님의 사명을 위해 헌신하고 노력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노력하여 하늘나라의 면류관을 받는 회원 목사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